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스타렉스 캠핑카 중에 블랙이고요. 요 앞에 그릴은 신형 그릴 이렇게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요 모델 주행거리는 7만이고요. 연식은 20년식, 제작은 22년도에 됐습니다. 그리고 이종 보통으로 가능하신 그런 모델입니다. 승차인원 3인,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어요. 자, 외관상의 특징 살펴보고요. 요 모델 특이한 점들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면부에 보이는 특징, 뭐 특별하게 스타렉스에서 해놓은 부분 없이 신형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측면부로 넘어가 보시면 측면부에는 이 차량 뒤쪽에 밴 타입이었다는 게 창문이 요 뒤쪽은 없습니다. 근데 요 2열까지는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크게 없어요. 자, 2열 들어가는 데는 모기장 되어 있고요. 요거 구조도 상당히 특이한데 원래 3열이면 앞에 이렇게 못 앉는 의자가 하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돌리는 의자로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1, 2, 3열, 그래서 세 분 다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겠죠. 자, 측면부로 넘어가 보시면 후면부 쪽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요 밑에 이렇게 수납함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밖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과 여기는 긴 짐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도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끝까지 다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나머지는 제가 조금 이따 또 안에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뒷창문에 커튼 달려 있고 문 여는 장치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 후방 쪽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뭐 스타렉스는 하부 보강 보실 필요 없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승차 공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승차 공간. 자, 천장하고 시트를 다 리무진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색상 되게 깔끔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콘솔 박스도 직접 나무로 또 이렇게 업체에서 만들어 주셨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외관상은 검은색이고 특별한 큰 기스는 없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머지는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 구조 상당히 특이하네요. 이거 원래 의자가 뒤보기가 아니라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 2열 의자라서 지금은 제가 영상 때문에 뒤를 보고 찍고 있고요. 평상시에 주행 시에는 이렇게 돌려 가지고 앞보기로 해서 세 분 다 여유 있게 앉아서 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입구 쪽에는 모기장하고 블라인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커튼들은 다 암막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0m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전자레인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좀 넓게 침대로 쓸 수 있게 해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접이식 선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사하실 때는 이 부분 이렇게 올려 가지고 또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식사 가능하시겠죠. 이런 장점이 있고, 요분 낚시 좋아하셔가지고 하부 쪽에 수납함을 최대한 빼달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요 라인하고 요 라인이 다 수납함, 여기 입구 짜투리 공간도 다 수납함으로 만들어 놓으셨고, 요 벽면에 요런 공간, 벽면함도 다 수납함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스타렉스 캠핑카 같은 경우는 한번 만들면 그냥 그대로 쓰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비용을 조금 더 들여서 두 번 업체를 찾아가서, 그러니까 같은 업체도 아니고 뭐 두 번이나 만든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스타렉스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이 강했던 차주분이 만드셨던 그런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280A 주행 충전 되고요. 태양광 320W, 인버터 2kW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에바스 D2, 냉장고 90m, 전자레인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 천정 다 요거 갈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풀 시공만 하더라도 200, 300은 그냥 잡아먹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가죽으로 다 문틀 있는 데까지 다 싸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모델 판매가 중요하겠죠. 판매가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판매가 2600만원 제시하셨습니다. 요거 20년식의 7만 탄 모델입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신 후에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